자기야, 내일 부동산 가야 하는 거 알지? 그쪽 집주인이 낮에 일찍 오라고 하니까 회사 월차 내고 부동산으로 와. 나도 내일은 일찍 퇴근할 거니까.
아니, 그거 진짜 지금 계약하려고? 너무 빠르지 않아? 우리 결혼이 오월 말인데 벌써 전세 계약을 해버리면 결혼식 끝나고 일 년 반밖에 못 살잖아.
그럼 다른 좋은 방법이라도 있어? 딴 사람들이 이 집 계약하려고 줄 서서 기다리고 있다니까? 일단 당장 들어가서 살지는 못하더라도 계약은 먼저 해둬야지. 집주인이 우리 사정 안 기다려줘.
오빠 말은 무슨 소린지 알겠는데. 우리가 우리 돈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은행에서 대출받아야 하잖아. 매달 나가는 이자는 어쩌게?
에이, 그거 일억 오천 대출받아봤자 이자 얼마 되지도 않아. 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할게. 빨리 계약하더라도 좀 일찍 들어와서 살고 있으면 돈이 아깝진 않을 거 아니야? 너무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지 마. 전망 좋고 최고층이라 층간소음 걱정도 없어.
최고층이 잘 안 나오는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빠른 건 아닌가 싶은데.
걱정하지 마. 빈집으로 둘 생각 없다니까. 계약하면 당장 여기서 살면 될 거 아니야? 우리 회사까지 거리도 더 가까워지고 좋네.
오빠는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난 아니야. 나는 결혼식 하기 전까지 계속 우리 부모님 집에서 살 거라니까? 엄마 아빠랑 하루가 아쉬운데 결혼 전에 먼저 집에서 나오고 싶지 않거든.
그래, 그냥 아파트 계약도 했겠다. 같이 지내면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결혼하면 한 집에서 살 거잖아. 미리 신혼생활 예행 연습한다고 생각하자. 나 우리 자기가 해주는 밥 먹고 싶단 말이야.
미안해. 안 그래도 내가 우리 집 외동딸인데. 시집 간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엄마 아빠가 좀 우울해하시거든. 결혼하기 전에 남은 시간이 몇 달 안 되니까. 그 사이에 같이 지내면서 부모님이랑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좀 더 잘해드리다가 가고 싶어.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같이 살았으면 됐지. 난 하루라도 우리 자기랑 빨리 살고 싶은데.
미안. 어차피 오월에 결혼하면 유월부터 자기랑 계속 같이 살잖아. 조금만 더 기다려봐. 엄마한테 요리도 많이 배워서 갈게.
알겠어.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 일단 내일은 전세 계약해야 하니까 자기도 일찍 퇴근하고 부동산으로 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집 놓치면 살면서 계속 후회할 것 같아.
오빠가 정 그렇다면 맘대로 해. 안녕하세요. 올해 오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입니다. 남자친구가 작년 연말부터 신혼집 계약을 하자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저희가 가진 돈으로는 전세금이 부족해서 대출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인데 대체 왜 그렇게 서두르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저야 지금 살고 있는 부모님 집이랑 새로 계약한 신혼집까지 거리가 그리 멀지 않았는데 남자친구는 조금 거리가 있긴 하더라고요. 출퇴근 거리가 이십 분 정도 줄어든다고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결혼 반년 전에 신혼집을 먼저 얻는 경우가 어디 있나 싶었습니다. 본인이 하도 그렇게 하고 싶다면서 대출이자까지 자기가 다 낸다고 하길래 그냥 맘대로 하라고 놔뒀더니 정말 그때 계약을 해버렸어요.
앞동에 맨 위층이라 뷰도 좋고 집 자체는 정말 좋긴 했었습니다. 계약만 먼저 하고 빈집으로 두는 게 아까웠는데 며칠 후부터 남자친구가 들어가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와, 오늘 아침에 정말 춥더라. 머리 감고 드라이기가 없어서 밖에 나왔는데 머리가 다 얼었어.
드라이기 정도는 먼저 사지 그랬어? 그러게 아무것도 없는 집에 왜 먼저 들어가서 사는데? 나중에 혼수 들어가고 나면 그때나 가서 살던가.
매달 이자가 얼마씩 나가는데 그냥 놀려두면 돈이 아깝잖아. 아, 근데 살림살이 없는 건 솔직히 좀 불편하긴 해.
거기 세탁기도 없고 청소기 같은 것도 아무것도 없잖아. 어떻게 살고 있는 거야 대체?
청소는 그냥 빗자루 하나 있어서 그걸로 대충 하면 되고 물티슈로 닦으면 돼. 그리고 빨래는 모아놨다가 주말이 되면 우리 엄마 집에 가져다 주거든. 나도 생각이 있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여기서 살고 주말에는 엄마 집에서 지내지.
식기도 없고 요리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아 맞다. 식탁도 없지? 밥은 잘 먹고 있어?
어차피 난 아침 안 먹고 점심은 회사에서 먹잖아. 퇴근하면 밖에서 밥 먹고 들어오던가 아니면 배달음식 시켜서 방바닥에 앉아서 먹으면 돼.
아니, 왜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지내? 침대 없어서 잠도 맨바닥에서 잔다며? 허리 안 아파? 그냥 어머님 댁 들어가서 살다가 나중에 혼수 들어가면 그때 거기서 지내던지 해.
아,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혼수 좀 빨리 해주면 안 될까? 솔직히 좀 불편하긴 하네. 하다못해 침대랑 세탁기라도 먼저 들어오면 좋겠는데? 티비가 없는 것도 좀 심심하긴 해.
싫어. 오빠가 맘대로 계약하고 들어간 거니까 알아서 해. 아니, 그러게 왜 내 말을 안 들어? 아무것도 없는데 당연히 불편하지.
그러니까 어차피 혼수할 건데 미리미리 좀 해주면 좋잖아. 그럼 계약까지 했는데 이 집을 그냥 놀게 놔둬?
애초에 이럴 줄 알고도 오빠가 맘대로 계약한 거잖아. 아, 몰라. 나한테 혼수 미리 해달라고 하지 마. 지금 사서 다 들여놓으면 오빠가 몇 달 동안 쓰고 난 나중에 중고나 다름없는 상태로 시작해야 하잖아.
어차피 여기서 장모님 댁까지 별로 멀지도 않은데 너도 그냥 여기서 지내. 왔다 갔다 하면 될 거 아니야?
분명히 싫다고 이야기했어. 오빠가 선택한 거니까 오빠가 알아서 감내해.
진짜 너무한다 정말. 내가 이렇게 불편하다고 하는데.
불편하면 당장 어머님 댁으로 다시 들어가. 왜 스스로 사서 고생을 하고 있어?
알겠어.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아무것도 없는 빈집에 먼저 들어가더니 저보고 혼수를 미리 넣어달라 하더군요. 저도 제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는 결혼 생활과 신혼의 느낌이 있는데 남자친구 혼자서 반년 동안 먼저 사용하던 물건들을 혼수랍시고 써야 하잖아요. 물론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겠지만 기분이 솔직히 좋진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어머님 댁에서 잘만 살았고 앞으로 몇 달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그걸 못 참아서 왜 상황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본인 출근 시간 이십 분 가깝다고 미리 신혼집 계약해버리고 혼수를 미리 넣어달라고 하는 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남자친구가 조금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 반찬 몇 가지를 만들어서 혼자 살고 있는 그 집에 방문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못 볼 꼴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기야, 왜 갑자기 화를 내는 거야? 내 이야기 좀 들어봐.
아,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정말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혼자 불편하게 사니까 엄마 아빠가 몇 달 동안 여기서 같이 살아준다는 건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는데?
지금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일이라고 생각해? 우리 두 사람 살려고 얻은 신혼집이잖아. 거기에 왜 오빠네 부모님들이 살림을 펴고 들어와서 살고 있는 건데?
너가 혼수 미리 안 해준다며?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짐을 다 옮겨서 들어온 거지. 딱 오월 초까지만 같이 살고 우리 부모님은 다시 짐 뺄 거야. 그럼 새 집이나 마찬가지지.
이건 그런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오빠랑 나랑은 너무 안 맞는다. 물론 내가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오빠는 정말 고집불통이고 말이 안 통해.
대체 뭐가 문제인데? 너한테 피해준 것도 없잖아.
말도 지지리도 안 듣더니 오빠 살기 불편하다고 해서 아버님 어머님을 신혼집으로 불러들여. 나한테 상의 한마디도 없이? 그리고 그걸 오라고 한다고 이삿짐 다 싸들고 들어온 부모님도 참 이해가 안 간다.
아들 혼자 사는 게 걱정되니까 그러신 거지. 너한테 이사 비용 달라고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사 비용이고 뭐고 문제가 아니라 이게 상식적인 일이라고 생각해? 오빠랑 결혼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오빠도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고 오빠네 부모님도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이미 집 계약도 다 해놨는데.
일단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오늘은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야, 대체 뭐가 문제냐고.
남자친구 혼자 사는 집에 찾아갔더니 부모님은 물론이고 모든 살림을 전부 옮겨놓고 지내는 중이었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일인가 싶었어요. 결혼 반년 전에 신혼집을 미리 계약해서 살기 시작한 남자친구나 그런 자기 아들이 불편하다고 아예 이삿짐 싸들고 와버린 예비 시부모님이나 제가 이 집안에 시집 갔다가는 나만 이상한 사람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파혼하자 했더니 남자친구는 화가 잔뜩 나서 펄펄 뛰네요. 그러던지 말던지 온 식구들이 뭔가 쎄한 느낌이라 이 결혼은 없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빠 다음 주에 식당 예약해놨어? 거기 엄청 사람 많이 몰리는 거 알지? 미리미리 해놔야 해.
오늘 퇴근하고 전화할게. 전부 몇 명이지?
다섯 명이지 뭐, 우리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네 아버님까지. 원래 우리 오빠도 오고 싶다고 했었는데 가족 숫자가 차이 많이 난다고 오지 말라고 했어.
다섯 명? 그래, 알겠어.
방금 다섯 명 예약 문의했는데 입금을 먼저 해야 한대. 한 사람에 칠만 원짜리 식사니까 너가 내 계좌로 이십일만 원 보내주면 돼.
식사 비용까지 꼭 그렇게 해야 돼? 그냥 이번엔 내가 낼게.
너가 밥값을 혼자 다 낸다고? 왜? 상견례 비용도 어차피 결혼 비용이야. 모든 비용 반반 부담하기로 한 거 잊었어?
아니, 그건 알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밥값까지 그럴 필요는 없잖아. 이번에는 그냥 내가 사고 다음에 오빠가 한 번 사.
안 돼. 그런 식으로 작은 것부터 원칙이 무너지는 법이야. 내 계좌 알지? 빨리 이십일만 원 보내줘.
알겠어. 지금 바로 보낼게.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우리 반반 결혼하기로 했잖아. 신혼집부터 혼수 결혼 비용 신혼여행 전부 반반씩 하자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그래, 그렇게 해. 오빠가 그게 좋으면 그렇게 하는 거지. 근데 공평한 것도 좋은데 전부 그렇게 칼같이 자를 거면 우리가 결혼해서 같이 사는 의미가 있어? 난 요즘 오빠가 하는 말이 이해가 잘 안 가.
뭐가 또? 처음부터 내가 반반하자고 했고 너도 동의했잖아.
그때는 나도 이 정도까지 할 줄은 몰랐지. 나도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있으니까 오빠가 반반 결혼하자고 했을 때 반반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었던 건데 그걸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지. 밥값까지 인원수 따져가며 나누자는 건 너무 인간미 없는 거 아니야?
그게 맞다니까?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반반 결혼하는 거야. 공평하게 해야지. 난 처음부터 이렇게 할 생각이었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건 좀 심하잖아. 모든 일에는 적당한 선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
예전부터 결혼할 때는 반반 부담해서 할 생각이었고 이거 이해 못 해주는 사람이랑은 아예 만나지도 않았어. 너는 나랑 말이 잘 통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왜 그러는 거야?
나는 신혼집 구할 때 반반씩 내고 결혼 비용 정도 반씩 낼 생각이었지. 이렇게 하나하나 다 따져가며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해?
그렇다고 내가 너한테 돈만 내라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야. 난 집안일도 전부 너랑 똑같이 할 거야. 우리 집에 예전부터 엄마가 없었기 때문에 웬만한 여자들보다 밥도 잘하고 빨래 설거지 청소 못하는 게 없거든. 너가 한 번 하면 나도 똑같이 한 번 할게.
아니, 집안일까지 그렇게 해야 돼? 그냥 그런 건 서로 알아서 하는 거지. 누가 뭐 하는지 감시하고 너무 숨막히잖아.
그것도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엑셀로 다 만들어 놓을게. 월요일은 내가 저녁 만들고 청소기 돌리면 너가 설거지하고 바닥 걸레질하는 식으로 전부 표로 다 만들어 놓을 테니까 너는 아무 걱정할 필요도 없어.
아, 지금 내가 그 말이 아니잖아. 아니다, 됐다. 더 이상 말다툼 하기도 싫어. 방금 오빠 계좌로 이십일만 원 보냈으니까 일단 식당 예약부터 해.
그래, 방금 입금하고 식당 예약 끝났어. 걱정하지 마.
제 남자친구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더치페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데이트할 때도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저와 남자친구가 반반씩 돈을 넣고 그 안에서만 데이트 비용을 사용하며 지냈어요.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엔 신선했고 저도 공짜로 밥을 얻어먹는다거나 빚지는 느낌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이 년 연애를 하다가 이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결혼 역시도 완전히 반반 부담해서 진행하기로 했죠. 신혼집 전세금도 반반씩, 다른 모든 결혼 비용 역시도 반반씩 부담하기로 했어요. 열심히 회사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넉넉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무런 부담도 되지 않았어요. 문제는 해도 너무할 정도로 반반에 집착하는 남자친구 때문에 가끔 답답할 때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차피 양가 부모님들의 경제적 지원은 받지 않을 생각이라 상견례도 적당하게 잘 넘기고 최근에는 예식장을 알아보러 다니고 있었어요. 오늘 가본 곳은 어땠어? 지난번에 봤던 호텔이 훨씬 낫긴 낫더라.
그러게, 근데 호텔은 엄청나게 비싸잖아. 예식 비용이 두 배도 더 들걸? 그래도 괜찮아?
그건 좀 아무래도 예식 비용을 그렇게까지 많이 쓰고 싶지는 않지. 다른 곳도 한 번씩 더 알아보자. 우리 엄마가 가보라고 한 곳이 있거든.
가보라고 한 곳?
우리 엄마 친구 딸이 작년에 거기서 결혼했대. 시청 근처 예식장인데 리모델링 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깔끔하고 좋다더라.
그래, 한번 같이 가보자. 다음 주 토요일에 가면 되겠네.
나도 사진으로 봤는데 거기 인테리어가 진짜 이쁘긴 하더라고. 아, 근데 우리 엄마가 오빠한테 그거 물어보라고 하던데. 오빠네는 결혼식 할 때 혼주석에 누가 앉을 거야? 아버님 혼자? 아니면 뭐 고모님이라도 오시겠대?
고모, 고모가 왜? 나는 아빠밖에 없으니까 아빠만 혼주석에 앉을 거야.
그래, 보통 신랑 신부 엄마들이 하객들한테 인사도 하고 그렇잖아. 화촉점화도 그렇고 나름대로 할 일이 많을 텐데. 아버님이 다 하시겠대?
난 옛날부터 엄마가 없었으니까 아빠가 다 하셔야지. 그래서 말인데, 아무래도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양가 형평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너희 쪽에서도 장인어른만 혼주석에 앉는 게 어때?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상황이 그렇잖아. 나는 엄마가 없으니까 혼주석에 아빠 혼자 앉아 계셔야 하는데 너희 쪽은 두 분 다 계시면 우리 아빠가 너무 초라해 보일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엄마 보고 결혼식 오지 말라고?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나한테 농담하는 거지? 농담이라면 재미없으니까 그만해.
나 지금 농담하는 거 아니야. 생각해봐. 우리 아빠 혼자서 얼마나 보기가 좀 그렇겠어? 장모님은 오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혼주석 말고 하객석에 계시는 건 어떨까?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가 하나밖에 없는 딸 결혼식에 하객석에 앉아있으라고?
그래, 양쪽 똑같이 하자고. 그게 어려워? 우리 반반 결혼 하기로 했잖아.
그게 이 소리였어? 어이가 없네. 오빠는 결혼을 뭐라고 생각해? 이렇게 칼같이 반반하는 게 결혼이야? 하다하다 혼주까지 반반하자는 헛소리는 처음 듣네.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 그냥 똑같이 하자는 거야.
야, 그냥 때려치자. 그딴 식으로 해서 결혼을 해봤자 숨막혀서 너랑 어떻게 살아? 결혼이고 뭐고 다 없던 일로 해.
뭐, 너 진심이야?
진심이 아니면 내가 내 결혼식에 엄마까지 숨기고 해야 돼? 난 우리 부모님 가슴에 못 박고 싶지 않아.
반반 결혼하자는 말에 동의한 건 너야. 양쪽 똑같이 하자는 말이 그렇게 받아들이기 힘들어?
너 그거 정신병이야. 왜 나랑 밥도 똑같이 반씩 먹지 그랬어? 생각해보니 너는 항상 내 두 배는 더 먹었잖아. 근데 왜 나랑 밥값은 똑같이 반반 내는 건데?
그거랑 이 문제랑 같아?
더 이상 너랑 할 이야기 없어. 그만하자. 그냥 여기서 끝내. 나도 미쳤지 진짜. 반반 해달래서 해줬더니 사람을 등신으로 안 해.
야, 이렇게 끝내자고? 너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내가 후회를 왜 하냐? 너한테 뭐라도 받은 게 있어야 후회를 하던지 말던지 하지. 꺼져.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 너랑 선물 주고받은 것도 전부 액수 계산해서 똑같이 받았었네. 돌려주고 말고 할 것도 없어서 이런 건 깔끔하고 좋다.
자기야, 일단 진정 좀 해봐. 나랑 만나서 이야기해.
됐다. 오늘 이 시간부로 연락하는 일 없게 하자.
야!
원래 결혼이라는 게 큰돈 들고 부담이 이만저만 아니잖아요. 집 구하는데 돈도 많이 드니까 제가 절반 부담해주면 서로 좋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자식은 상식을 완전히 넘은 것 같더라고요. 결혼식에 하나뿐인 엄마도 당당하게 혼주석에 못 앉게 하면서 어떻게 제가 시집을 갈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배려한다고 했던 모든 행동들이 전부 쓸데없는 짓이었네요. 이제라도 헤어져서 정말 다행이고 꿈에서라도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휴, 오늘도 아슬아슬했다. 진짜 버스는 왜 이렇게 시간이 오락가락하는 거야?
오늘도 버스가 늦게 왔어? 그러면 그냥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낫지 않아?
지하철은 아침에 사람이 너무 많아. 완전 콩나물 시루나 마찬가지라니까? 그리고 어차피 중간에 한 번 갈아타야 해서 그렇게까지 빠른 것도 아니더라고.
그럼 당신이 내 차 타고 다녀. 내가 지하철 타면 돼.
괜찮아. 나보다 당신이 출근거리 훨씬 먼데 어떻게 맨날 지하철 타고 다니려고 그래. 아침 출근 시간만 두 시간은 걸리겠다.
그런가? 나는 지하철 타도 상관없는데. 그럼 당신 출퇴근용 차 한 대 살까?
아니야, 됐어. 차는 무슨 차야. 돈이 남아도는 것도 아닌데.
왜? 중고차로 사면 얼마 안 해. 어차피 출퇴근만 할 거면 중고차 천만 원 정도로 하나 사면 그만이지.
천만 원이 어디 굴러다니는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그리고 차를 사기만 하면 끝이야? 기름값 내야지 보험 들어야지. 우리 회사에 외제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은데. 괜히 주차장에서 한번 긁기라도 하면 골치 아파진다. 나는 그냥 버스 타고 다니면 돼.
당신 아침마다 버스 놓칠까봐 발 동동 구르잖아? 시간 늦는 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인데? 이러다가 스트레스 엄청 받을 것 같아.
괜찮아. 차라리 더 일찍 출발하지 뭐. 오늘도 내 계산보다 십오 분 일찍 나온 건데 버스가 하나 안 와서 그런 것 같아. 내일은 이십 분 일찍 나가봐야겠어.
그냥 중고차 한 대 사는 게 낫겠다.
됐어. 안 그래도 대한민국에 차가 꽉꽉 막히는데 나까지 교통체증에 보태고 싶진 않네요.
일단 다른 방법을 좀 찾아보자. 매일 하는 게 출퇴근인데 이렇게 아침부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지.
알겠어. 나 오늘 일찍 끝나. 이따 장 봐서 집에 들어갈 거니까 저녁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미리 말해. 결혼한 지 삼 년 된 서른세 살 유부녀입니다. 결혼 전에 혼자 살 때는 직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혼자 자취를 하며 살았는데 남편과 같이 살고 신혼집을 얻게 되면서 문제가 조금 생겼어요. 저나 남편이나 돈을 엄청 벌어놓은 것도 아니고 집안에서 집 구할 돈을 보태줄 수도 없었기 때문에 서울권은 어림없고 경기도 외곽에 어렵사리 신혼집을 마련했죠. 아파트도 비교적 깔끔하고 서울과는 다르게 한적하고 좋은 곳이었지만 문제는 너무 외진 동네라서 대중교통이 불편했어요. 아직 우리 두 사람 나이도 젊기 때문에 출퇴근 거리가 멀어지더라도 일단 가진 돈에서 가장 깔끔한 집을 찾은 건데 막상 살다 보니 아침 저녁으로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나마 저는 회사 근처까지 직행버스가 있어서 오십 분 정도면 출근할 수 있는데 남편은 대중교통으로는 어림없겠더라고요. 길바닥에서 왕복 세 시간은 좋게 쓸 것 같아서 남편은 출퇴근용으로 자동차를 하나 마련했고 저는 계속 버스를 타고 다니는 중입니다. 문제는 어쩌다 한 번씩 아무런 이유 없이 정해진 시간에 버스가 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배차 간격이 서울 시내처럼 빡빡하질 않아서 지각을 할 때가 있어요. 저는 약속 시간 어기는 것을 예전부터 너무 싫어했고 차라리 먼저 출근해서 기다리는 경우가 있더라도 지각만큼은 하기 싫어요. 차를 하나 더 살까 싶지만 기름값도 비싸고 우리 집에 차가 두 대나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계속 버스를 타고 다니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보, 당신 차 끌고 다닐래? 아무리 봐도 지금 우리 사는 곳에서 차 없으면 힘든 것 같아. 당신 회사에 직원 주차장도 있는데 차 안 끌고 가면 손해잖아.
또 그 소리 한다. 우리가 차 살 돈이 어디 있어? 그냥 돈을 더 모아서 여기 내년에 전세 계약 끝나면 서울 가까운 곳으로 이사 가자. 그게 더 빨라.
아니, 내가 엄마한테 당신 아침에 출근하기 힘들다고 이야기했더니 우리 엄마 차 가져가라 하시더라고.
뭐? 어머님 차를? 안 그래도 돼. 그걸 내가 부담스럽게 어떻게 받아?
어차피 요즘에 운전도 안 하신대. 예전에 보험 영업하느라 샀던 건데 이젠 엄마가 집에서 살림만 하시잖아. 가끔 마트 장 보러 갈 때나 타고 다니셨는데 요즘은 그것도 전부 배달로 집 앞까지 가져다 주니까 운전할 일이 없으신 거지.
아니야, 나는 됐어. 운전 안 하시면 그냥 제값 받고 팔아버리시라고 해.
그거 지금 팔아봤자 천만 원도 못 받아. 엄마도 그렇게 비싼 거 아니니까 그냥 가져가서 타라던데.
여보, 나 진짜 괜찮아. 나 버스 타고 다녀도 아무 문제 없어. 어머님 차는 그냥 어머님이 계속 타시라고 해.
에이, 우리 엄마가 결혼할 때 아무것도 못 해줘서 마음에 걸렸다더라. 그때 우리 집이 형편이 좀 안 좋을 때라 여유가 없었지. 신혼집 구할 때 전세금이라도 보태줬어야 한다면서 대신 차라도 가져가서 쓰라고 하시더라.
그렇게 말하니까 더 죄송하잖아. 우리가 어머님한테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닌데.
너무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야. 엄마가 그거라도 줘야 마음이 편할 것 같다고 하시는데 못 이기는 척하고 그냥 받아. 좋은 차도 아니고 싸구려 중고차잖아.
아, 진짜 괜찮은데. 남편은 기어코 주말에 시댁에 가서 어머님 차를 받아왔어요. 십 년 된 낡은 에스유브이였지만 잔고장이었고 타고 다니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대충 인터넷으로 시세를 알아봤더니 팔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너무 마음이 불편해서 어머님에게 중고차 시세대로 팔백만 원을 드리자고 이야기했지만 남편이 화를 내며 그럼 자기 엄마가 뭐가 되냐며 그냥 감사하게 받아서 잘 타고 다니면 된다 말했습니다. 더 이상 제 고집을 부리는 것도 예의가 아닌 상황인 것 같아 어쩔 수 없었죠. 매일 아침에 버스를 기다리다가 차를 몰고 출근하니 편하긴 했어요.
뭐 하고 있니? 퇴근했어?
아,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저 삼십 분 있으면 퇴근이에요.
그래? 마침 잘 됐네. 퇴근하는 길에 우리 집에 좀 들릴래? 마트에 가야 하는데 나 좀 태우고 같이 가자.
마트요? 오늘 바로 가셔야 하는 거예요?
그래, 삼겹살 세일한다고 해서 좀 사오려고. 너한테 차 주고 나니까 혼자 밖에 다니질 못하겠구나.
네, 알겠습니다. 제가 퇴근하는 대로 어머님 댁으로 갈게요.
늦으면 물건 다 팔리고 없으니까 빨리 와야 한다. 아참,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세차를 안 해서 차가 너무 더럽더라. 내가 그 차를 얼마나 애지중지 아끼면서 썼는데 나도 중고로 사서 오 년 탔지만 한 번도 고장 난 적 없어. 완전 새 거 같지?
네, 좋더라고요. 쉬는 날에 세차 한 번씩 하는데 최근에 비가 와서 더러워졌나 봐요. 주말에 세차하겠습니다.
그래, 자동차라는 게 말이다. 아끼고 관리를 잘해주면 이십 년도 넘게 탈 수 있어. 내가 얼마나 소중하게 관리했는데 너가 세차도 안 하고 다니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니?
네, 알겠습니다.
그 뭐니, 엔진오일도 제때 갈아줘야 하고 곧 추워지고 눈 내릴 텐데 타이어도 겨울 타이어로 바꿔야 한다. 있을 땐 잘 안 타게 되더니 너한테 주고 나니까 왜 이렇게 아쉬운지 모르겠네.
그럼 다시 어머님이 가져가실래요? 저는 솔직히 그냥 버스 타고 다녀도 돼요.
됐다 됐어. 그냥 해본 말이야. 어른이 줬다가 뺏으면 되겠니? 그냥 지금처럼 내가 차 필요할 때마다 너가 와서 태워주면 돼. 가끔 한 번씩 마트 갈 때나 주말에 나들이나 같이 가자. 차값 안 줘도 되니까 너가 내 개인 택시 해주면 돼.
바로 다음날 남편에게 어머님 차 다시 가져다 드리라고 했습니다. 드리기 전에 새 차 싹 돌리고 엔진오일 교환까지 새로 해드리고 드렸어요. 그냥 차를 안 쓰고 말지 어머님이 부를 때마다 달려가는 개인기사가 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나중에 차가 필요하면 그때 내 돈 주고 멀쩡한 차 사서 타고 다니려고요. 천만 원도 안 하는 똥차 주셨으면서 오만 간섭갑질에 개인기사까지 하라니. 완전 제가 손해보는 장사잖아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지만 이런 공짜는 정말 필요 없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